반갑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손쉽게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지코인 시간 뺏지 않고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. 참고로 전 말만 하지 않습니다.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연락 주시면 모든 분들이 100% 무료로 이렇게 브리핑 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 통해서 수익 버시고 올해 코인으로 졸업할 때까지 함께 보자고요. 자, 그럼 다시 이 도지코인으로 돌아와서 도지코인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얼마든지 매수가 가능하다. 하지만 이 구간에서는 365원 저항 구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었죠. 현재는 거래량이 말라가면서 단타장입니다. 그리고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조정으로 인해 여기에 대한 하락분이 되돌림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. 제가 딱 이 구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303원 이 구간을 지속적으로 지켜주게 되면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365원 구간을 한 번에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서 1차 매수, 2차 매수로는 290원을 우리가 지켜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이 도지코인 정말 여러분들 이 투자하시는 이유가 어떻게 돼요? 도지코인 현재 300원 구간 만족하십니까? 저는 절대 만족 못합니다. 도지코인 1000원 가고 1500원 가고 3000원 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 할 예정이고, 그리고 여러분들 이 도지코인 이 가격대만 잘 아셔도 우리가 크게 손해볼 필요는 없다라고 볼 수가 있죠. 현재 이 알트코인 불장은 시작도 안 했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시작하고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한 거 현재는 단기 조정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단기 조정에 왔던 것처럼 현재 도지코인도 단기 조정일 뿐이지 여러분들 겁먹지 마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제가 이 도지코인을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이유가 최근에 이 리플과 그리고 솔라나가 ETF 신청이 유예가 됐어요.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결과를 6월 9일 아니면 6월 19일에 다시 한 번 더 발표할 예정인데, 근데 현재 기관에서는 도지코인 ETF에 대해서도 검토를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죠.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브리핑을 드려도 코인은 24시간 밤낮 없이 움직입니다. 단지 조정일 뿐인데 여러분들 겁나는 거 저도 다 알고, 갑작스러운 폭등이 나오면 폭락도 언제 터질지 아무도 모르죠. 근데 여러분들이 직장을 다니며 이걸 다 지켜본다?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타이밍 대신 잡아드릴게요. 우리가 급등 전에 미리 들어가고 하락 전에 대피할 수 있도록 100% 무료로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대응해 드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건 단 하나입니다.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상담 번호 010-2693-5347로 숫자 1이나 아니면 도지코인이라고 연락주세요.
일단 먼저 제가 문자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신 분들에게 카톡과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 종목 알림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어요. 저도 처음에 이 억 단위로 깡통 3번을 차면서 잠도 안 자고 맨날 라면만 먹고 노가다를 하면서 이 투자 공부만 했습니다. 이 시절을 떠올리면 진짜 너무 힘들었던 순간들이었어요. 근데 최근에 제 마음이 더 아팠던 순간들은 몇몇 구독자 여러분들이 사연과 함께 계좌 사진을 보내줬습니다. 이 수익률이 마이너스 50%부터 크게는 마이너스 90%까지, 금액도 작게는 몇백부터 시작해 억 단위까지 넘어가요. 여러분들의 사연을 들으니까 제가 힘들었던 순간들이 떠올랐습니다. 어떻게 하면 복구할 수 있을까요? 진짜 돈 너무 벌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우리 부모님, 동생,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문자로 연락을 주셨는데 덕분에 바오토큰 60% 수익 받고 유튜브 보고 코인을 처음 사봤는데 수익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수익 30% 감사합니다. 또 연락 주시나요? 라고 이야기를 주셨죠. 여러분들도 잘 아시잖아요. 이 코인이라는 게 차트를 잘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숨겨진 정보들을 아셔야 우리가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정보들은 혼자서 해석하기가 굉장히 어렵죠. 그래서 제가 이런 정보들까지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고, 우리가 이 뉴스를 통해 매수하게 될 시 이미 가격은 선반영이 됐고 늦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하락은 얼마든지 맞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30%, 마이너스 50% 계좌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본전 찾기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. 하지만 많은 분들이 저를 만나면서 보시는 것처럼 계좌가 수익으로 전환이 되고 저에게 문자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이 감사 인사까지 남겨주셨습니다. 현재 이 텔레그램 방에서 한방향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통을 하고 있고, 이런 걸 보면 제가 더 기쁘고 마음이 뭉클해져 더 힘낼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. 여러분들도 물려서 힘드시고 마이너스인 계좌 조금이라도 복구하고 싶다면, 또 우리가 올해는 정말 코인으로 돈 벌고 싶다면 지금이라도 저에게 연락 주세요. 010-2693-5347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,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를 하고 상승 가능성이 유망한 코인들을 보셔야 이 계좌 자체가 우상향되는 지름길입니다. 제가 우리 부모님 그리고 제 동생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브리핑을 드리고 있고, 그리고 제가 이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또 준비했습니다. 근데 방송 특성상 귀한 정보이기 때문에 코인명을 이야기할 수 없고, 제가 준비한 코인은 트럼프 일가가 포트폴리오 확장과 그리고 미국에서 새로 밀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죠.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이런 기급총, 제가 이런 고급 정보 여러분들 꼭 보셔라, 정말 급하니까 연락 주신 분들에게 모두 다 픽을 드렸고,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 보이시죠? 단 4일 만에 120% 상승이 나온 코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 준비했고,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못 믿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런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수익코인 같은 경우 제가 3월 5일에 이렇게 브리핑을 나간 거 우리가 볼 수 있는데, 여기 내용을 우리가 함께 보시면 이 수이코인 같은 경우 DeFi 프로젝트에서 유명받고 있는 나비 프로토콜과 수이랜드가 모두가 수이 생태계 코인이기 때문에 또 이 수이의 DeFi 장점이 매우 저렴하고 빠른 transaction 속도로 트럼프 일가에서 본격적으로 밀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제가 이런 프로젝트까지 자세하게 공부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린 결과 바로 다음날 3월 6일, 3월 7일 날 수이 트럼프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파트너십 체결을 하고 가격이 15%나 상승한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. 저는 이렇게 제가 실력으로 증명합니다. 우리 채널 여러분들 계좌가 제 계좌이자 부모님 계좌라고 생각을 하고 이 픽에 있어 굉장히 신중합니다. 저도 정말 도와드리고 싶고 우리 모두 힘내보자고요. 그러니 010-2693-5347로 여러분들의 사연이나 1이라고 연락주세요. 관심 없는 분들은 뭐 안 하셔도 돼요. 상관없습니다. 저도 그냥 제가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제 채널이 성장하는 게 너무 좋고 제가 너무 힘들어 봤기 때문에 이 코인으로 힘든 분들이 덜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절대로 강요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문자로 힘드시다고 연락 주셔서 소통을 하는 건 저는 강압한 적 없습니다. 이거 왜 아직도 안 샀어? 돈 버는데 왜 가만히 있어? 이러는 게 아니라 좋은 코인들을 비롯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으니까 돈 벌고 싶다면 저에게 연락을 달라는 거예요. 여기까지 말씀드렸으면 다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제 채널 함께 키워주시고 구독자분들께서 매매를 잘하기 위해 코인을 언제 사고 파는지 제가 이렇게 지표까지 만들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50건이 넘는 각종 자료들을 준비했어요. 저는 제가 말한 사실들 여러분들에게 거짓 하나 없이 다 지킵니다. 제가 세이프코인도 3월 26일 내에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70% 수익 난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저도 이렇게 수익 난 거 계좌 인증까지 완료했죠. 이뿐만 아니죠. 보시면 4월 29일 펀디엑스도 브리핑을 드리면서 구독자분들이 익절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익 매도하면서 28%, 26% 수익 인증 남겨주셨고 저도 제 계좌 인증까지 하면서 여러분들 최근에 폭락이 나왔던 이 아르고 코인도 적극적으로 매수하며 33%나 수익 인증 남긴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. 어디까지나 제가 지향하는 매매는 우리가 무릎에 사서 가슴엔 파는 리스크 관리를 최우선으로 하는 매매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또 현재 이 코인 시장이 굉장히 열악해요. 국내 거래소는 이 코인 개수가 굉장히 한정적이고 불리한 부분이 꽤 있죠. 대부분의 코인 상장 같은 경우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한 원인이고, 그래도 제가 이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선물 투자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수익률도 다 제가 인증을 한 부분들이고 여러분들도 저 따라오시면 이런 픽들을 얼마든지 받아갈 수 있어요. 여러분들 이 삶에 있어 기회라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. 지속적인 고민보다 실천하고 기회를 잡을 줄 아셔야 성과로 찾아오는데, 저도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면서 구독자분들을 통해 제 채널 키울 수 있었고 수익 인증을 해주시면서 여러분들이 맛있는 음식 먹고 여행 다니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 제 가족하고 제가 뜻깊은 사람이 된 것 같아요. 어떠한 가입 요구나 금전 요구 없고 제 채널 성장을 위한 것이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코인 공부를 하기 위해 소통하는 거니까 부담 없이 010-2693-5347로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